제가 방치 좀비라는 게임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에 신규 게임이라 좀 핫하다고 하는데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거? 아, 이 밑에하고 좀 화면이 너무 작은데 이거? 현재 튜토리얼 진행 중입니다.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이렇게 진행되어지는 거예요. 뭐야? 그냥 죽어버리는데? 미사일을 쏘라고? 아, 이게 튜토리얼이라서 이런 식으로 알려주려고 일부러 죽었나 보다. 더러운 냄새가 여기까지. 빨리 연구실로 이동하라는데. 오, 화면 크다. 이렇게 보여줘야지 최소한. 연구실 작동 방어 유닛을 소환하세요. 아, 이거 계속 누르는 건가? 아, 이렇게 합체를 하라고? 오! 뭐야, 뭐야. 오, 자동으로 합성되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여기 지금 위에 상단을 보시면 아까 제가 뽑은 유닛들이 지금 나와서 이렇게 지금 싸우고 있죠. 와, 최종 유닛이 또 이렇게 합쳐지네. 합쳐지면 뭐가 나올까? 와, 뭐야, 뭐야. 볼스터. 와, 최초 획득. 나보다 낫군. 이런 식으로 플러스해서 볼스터를 넣고. 튜토리얼 끝났네요. 되게 간단하게 끝났네. 전투 스피드 시스템 오픈. 10분 동안은 좀 빠르게 되나봐요. 아, 빠르게 진행되는구나. 두 배로. 아, 이거 일일이 내가 조합을 이렇게 해야 돼? 자동으로 하는 거 없나 보다. 이렇게. 아, 자동이 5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은 자동으로 이게 합쳐지나봐요. 좋아. 우선 이렇게 귀찮아도 손으로 합성합시다. 다다다다 눌러주고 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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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합성 되는 애들끼리 이렇게 빛이 나요. 합성, 아이고, 합성해주고. 자동이니까 계속 진행하고요. 지금 5스테이지 가고 있어요. 저는 빠르게 빠르게 합성해가지고 얘를 합쳐줍시다. 이건 뭐야? 비행기? 비행기 와서 폭격을 해주고 그런 건가 보다. 빠르게 합성합시다. 합성해주고, 합성해주고. 연구소 자동 시스템 오픈. 뭔가가 엄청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 모르겠어요. 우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긴박하게 진행은 되고 있어요. 막 애들이. 오토 10분 동안. 아, 이렇게 느리게 진행되는구나. 천천히.
빠르게 되는 게 아니라 손으로 하는 게 빠르네. 이렇게 합성, 위에도 합성. 위에는 자동으로 말 그대로 계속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9스테이지까지 계속 가고, 말 그대로 진짜 방치형 좀비 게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밑에서 계속해서 누르면 돼요. 파티 시스템도 있네요. 아, 돈이 있으니까 레벨업 좀 얘 좀 해주고, 레벨업 하면 빨라지겠죠. 빨라지고 세지겠죠. 와, 사전 예약해서 3000 다이아 받았어. 이 3000 다이아를 뭐 할까? 파병? 이거는 파란색 루비가 아니라 요 빨간색 루비 같은 걸로 살 수 있나봐요. 이거는 이거 못 사고 요거 한번 사볼까? 예. 오, 10단계 좀비 뭐가 5개가 생겼어. 뭐가 있는 거야? 아, 영입할 수가 있구나. 영입. 와, 얘도 영입. 마룡. 야, 이렇게 영입 실패가 있네. 아, 영입 실패가 있고 바로 영입이 있는데, 바로 영입은 이제 루비가 들어가고. 제발 제발. 아, 실패했네. 까다로운 새끼네 이거. 됐어 임마. 난 다른 애들 할 거야. 얘 많다. 좋아 좋아. 오, 뭐야? 아까 걔가 나오는 게 아니야? 벨다 영웅? 이 영웅. 오, 이런 식으로. 난 얘네를 뭉치면 무조건 아까 걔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랜덤으로 나오나봐요. 오, DFA 고급. 야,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우선 빨리 합쳐보자. 오, 재밌다 이거. 약간 중독성 있어요. 그러니까 하는 거는 별로 없는데 중독성 있는 게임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얘네들 또 합치고, 얘네도 한번 또 합쳐보자. 오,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넣읍시다. 벨다, 볼더, 볼스터 이런 식으로 하나씩 더 넣을 수 있네, 능력치를. 오케이. 와, 애들 봐, 진짜 빠르다. 18스테이지까지 도착했습니다. 지금 상위 애들 도착하고. 아, 이게 보기에는 되게 재미없어 보이긴 하는데 저는 직접 하는 사람은 꽤나 재밌습니다. 위에 좀 막 긴급하게 진행도 되는 것도 있고 밑에 막 정신없이 조합이 되기 때문에 이거 조합하는데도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아요. 요 재미를 하는 것 같아요. 조합하는 재미. 얘 돈 엄청 비싼 앤데 될까? 그치, 실패할 확률이 높죠. 13,000 루비나 들어가는데 얘는 올 확률이 거의 적다고 봐야죠. 운 좋으면 좋은 거고. 한번 더 해봅시다.
아, 영입 실패. 얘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한 번 해도 올 것 같아요. 6단계 좀비 같은 애들은. 좋다고 오죠? 이런 애들은. 이건 뭐야? 이런 거 보상받기. 와우, 나이스. 이거 빨리 받아도 좋네. 6단계 애들 이렇게 합치니까 한 번 더. 야, 이렇게 합쳐주면 누가 나올까? 아, 얘가 나오는구나. 자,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 니콜라이 고급. 와, 좀 멋있어 보인다. 와, 람보 비슷한 느낌 그런 것 같아요. 재영이 한번 더 해볼게요. 와, 아, 얘 좀 루비 있으면 얻고 싶다. 얘도 약간 얘 롤 캐릭터의 그 이름 생각이 안 난데, 바이? 바이 같은 느낌 안 납니까? 영입 좀 되라. 아, 실패. 얘도 빠르게 눌러주면 이렇게 되네. 짠! 아, 실패했네. 저기서 있는 애들끼리 빨리 조합을 합시다. 레벨업 좀 해주고, 얘도 레벨업 해주고, 얘도 레벨업 해주고, 얘도 레벨업 해주고. 고급 유닛은 이렇게 있고요. 일반 유닛 같은 거는 많이 있어요. 이렇게 연구를 하면은, 아, 이런. 아, 이게 1단계 좀비가 두 마리씩 생성된 거야. 이렇게 연구를 하면은 속도가, 아, 한 번 더 하려면 빨간색 루비가 필요하고요. 아, 그리고 더 올라간 보라색 루비 이런 게 필요한 건가? 한번 눌러보자. 아, 그건 아니네요. 아, 그건 아니네. 3단계 좀비 이런 거 다 열어줍시다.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계속 해주면은 쌓이는 속도가 어마무시하겠네. 유닛 도감 보면은 인간 유닛이 15개 중에 6개가 있고, 전설 밑에 보면 좀비 유닛이 15개 중에 6개가 제가 또 받았고, 아, 일반 유닛, 좀비 유닛이 이렇게 있네요. 고급부터 영웅, 전설까지. 와, 잘 만들었다 게임 생각보다. 일반 유닛도 이렇게 있고, 이거 연구하고. 야, 이 강화는 또 뭐야? 강화. 아, 보라색으로는 강화를 할 수 있군요. 아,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다 쓰이는 거예요, 이런 게. 얘를 강화, 1강화. 얘는 공격 타입이 원거리고 체력 있고 등급 고급 인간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분해도 할 수 있고. 얘를 레벨업하면 얘는 좀비 유닛이고 공격 타입 그냥 일반 뚜까 패는 애들 눌러주고, 얘도 원거리죠? 와, 생긴 멋있게 생겼다. 인간 유닛이네. 정신은 없지만, 아, 더 이상 못 뽑네. 빨리빨리 안 해주면 자동으로 해줄 줄 알았는데. 짠. 오! 두 마리 생성됐어. 와, 꿀. 밑에 나와요. 두 마리 생성됐다고. 제발.
이거 한 마리. 연구소. 아, 이거 공격력 증가하는구나. 치명타 증가. 이건 못 봤네. 좀비형 공격력 증가, 방어력 증가, 체력 증가. 와, 이런 게 있었네. 생산연구소. 생산연구소 같은 경우는 일반 유닛 출전수 증가. 이거 연구하고, 자동으로 포획. 아, 포획하는 것도 있네. 와, 아, 진짜 많다 할게. 아, 은근히 진짜 재밌는 게임인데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귀환을 하면 이만큼 모은 거네. 사파이어, 좀비 강화석, 유닛 강화석. 귀환하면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해봅시다. 궁금하니까. 어차피 귀환할 거니까 두 배로 해봅시다. 이거 누르면 예. 전투지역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신 지역의 강화석을 더 좀비 인간. 아, 초기화 되는구나. 아, 진행 스테이지가 초기화되면서 그동안 얻었던 거를 다시 가져올 수 있나봐요. 그리고 그게 얻어진 거를 가지고 또 레벨업을 해서 또 진행하고. 아, 우선 X 해봅시다. 잠깐만. 지금 47스테이지니까 아니야. 우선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인간으로 받고, 예. 야, 이게 초기화 되는구나. 귀한 보상에 돈하고 루비 뭐 이런 거. 이거 봐. 빨간 루비, 보라 루비, 녹색 루비 싹 보상 받았네요. 그리고 스테이지는 다시 시작하는 만큼 또 빨라져요, 진행이. 애들이 세져서 진행하는 거니까 좀 더 빨라지고, 또 최고 스테이지가 계속 계속 갱신해 나가면 됩니다. 아, 괜찮은데? 뭐 넉넉히 하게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뭐 재미나 뭐 이렇게 막 이런 것보다도 그냥 넉넉히 하게 되는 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되는 그런 게임. 그런 게임 진짜 갓게임 아니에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는 게임들이. 돌연변이 좀비형 유닛 스탯이 20% 상승하고, 최후의 인간은 인간형이겠죠? 보석은 스테이지 획득마다, 아, 이게 10%씩 늘어나는구나. 루비를 살 수 있네. 계정 21렙부터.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야, 이거 봐요. 뭉치 봐봐. 와, 진짜 멋있다. 이 인간형 약간 테란 필 나죠? 진행되는 속도가, 수류탄 이거 누르면 수류탄도 나가고. 야, 이거는요 시간 잡아먹는 게임인 것 같아요. 아, 시간 진짜 빨리 가겠네요. 이거 하다 보면은 멍하니 보고만 있어도 시간이 가는 것 같아요. 위에는 알아서 방치니까 자동으로 진행되고, 밑에서는 내가 하는 만큼 또 속도가 늘어나니까, 아, 괜찮아요. 와, 위에 스테이지 속도 클리어가 진짜 빨라요. 처음과 다르게. 야, 근데 이거 100스테이지 막 200스테이지 넘어가면은 제가 알기로는 몇천 스테이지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이 짧은 시간 안에 벌써 46스테이지 갔다가 다시 재반복해서 41스테이지까지 왔어요. 그만큼 다시 환생 시스템처럼 반복을 하면 할수록 계속 세지고 물품 수급이 빨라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가서 적당선에서 귀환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적게 가서 귀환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제 생각인데 46스테이지까지 갔잖아요. 근데 그 이상을 가야지 다시 귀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소소하게 한번 더 게임 진행할 수 있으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생각보다 재밌네요. 시간도 빨리 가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게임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언.